자, 간다. 바다 매그너스가 간다. 어차피 못 나갈 거면 물고기 요리라도 먹고 벌금이라도 내야 할 것 같은데.
Hello there.
어딜 도망가려고?
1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아무도 내 앞에선 못 달린다. 먹잇감식의 세계에서 약탈은 일상이다.
생존
약한 놈은 도태되는 거야. 기름 좀 채우고 갈까?
What the fuck are you doing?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구역이 가속됩니다.
진짜야.
좀 아플 거다.
이게 음악의 힘이다. 까꿍.
좀 아플 거다.
이게 음악의 힘이다.
A few minutes later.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저 열매들 다 먹을 수 있는 건가? 그러면 나쁘지 않은데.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부 해치우고도 남겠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보여주지.
Hello, motherfucker.
꺼져. 거기서 투닥거리고 있어라. 자, 간다. 받아보라고. 그렇지.
생존자가
약한 주제에 뭘 많이 들고 있었나 보다. 맞아도 죽진 않겠고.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님이 나가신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어딜 도망가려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가신다.
승리했습니다.
빈틈투성이에요. 여기까지.
매그너스 님이 나가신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잊지 않겠다.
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
운이 좋았다고 생각해라, 애수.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어이, 비켜. 이제 좋아.
생존자가
하루 종일 보물찾기군. 다 이대로만 하자고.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 아, 속도 위반!
잔소리는 집에서 듣는 걸로 충분해서 말이야.
도망갈 수 없어.
내 상대가 된 것 같으면.
누구도 내 앞에선 못 달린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뒤에서 듣는 걸로 충분해서 말이야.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
인생이 내 손에 내가 자, 간다. 받아보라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없을 거예요.
어딜 도망가려고.
제압하겠어요.
콘솔 지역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피할 수 없을 거예요.
누구도 내 앞에선 못 달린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승리했습니다.
역시 여기에도 이 몸을 이길 수 있는.